방탄소년단 콘서트 중 무대가 끝나고 난 뒤의 모습이 화제입니다. 방탄소년단의 이번 콘서트 setlist에는 Fake Love가 있습니다. 다른 때에도 그렇지만 이번 콘서트에서는 특히나 반응이 심상치 않았는데요. 이유는 바로 정국 때문입니다. Fake Love가 끝난 후 멤버들은 의상을 갈아입기 위해 무대 뒤로 하나둘씩 사라지는 퍼포먼스를 선보입니다. 이때 시야 제한석에서는 아예 무대 뒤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콘서트 1일차, 상체를 아예 탈의한 채 계단을 내려가는 멤버가 포착됩니다. 화질이 좋지 않은 탓에 해당 멤버의 얼굴이 정확하게 보이지는 않았지만 팬들은 모두 정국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물론 뒤에서 뒤쪽으로 들어가는 순서를 따져보는 방법도 있었지만 2일차, 3일차가 진행되면서 무대 뒤로 사라질 때의 정국의 모습을 확인해보면 완전히 자신의 모습이 무대에서 사라지기 전 열심히 단추를 풀고 crop 자켓을 벗어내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국의 놀라운 몸매는 바로 팬들에게 화제가 되었으며 아주 다각도의 팬캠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팬들은 이에 대해 우리 비명소리 너무 투명한 거 아니야? 정국아 제발 한국에서 보자. 당장 귀국해. 외국 팬들은 더한 것도 많이 봤을 텐데 정국이한테 기절하는 게 너무 웃김. 360도 캠을 원합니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국의 Fake Love는 1일차부터 핫했는데요. 정국은 아무것도 입지 않은 상태에서 body chain을 한 후 crop 자켓을 입은 채로 등장했고 1일차 콘서트에는 단추까지 파업을 하는 바람에 당일 실시간 트렌드에는 전정국 crop, body chain, 단추 하나 등이 올랐으며 외국에서는 정국 what the fuck이 오르는 등 실시간 트렌드의 왕이라는 정국의 위엄을 실감하게 했습니다.